우리 학교 근처에는 호수가 있다. 여느 때처럼 호수를 산책하던 우리는 청둥오리 알을 발견했다. 이미 집에서 오리알과 거위알 하나를 키우던 건우가 부화기를 가져왔다. 인터넷에서 청둥오리에 대해 조사도 하였다. 우리는 설렌 마음으로 기다렸다. 시끄러운 학교의 소음에 오리가 놀랄까봐 교실 밖 창문에는 안내 포스터도 만들어 붙였다. 드디어 오리가 태어났다. 건우의 오리였다. 우리 오리를 다시 기다렸다. 그리고 이십팔 일 만에 우리 오리가 태어났다.
참새, 짹짹, 오리, 삐삐.
아기 오리는 작고 연약했다. 온통 솜털로 뒤덮인 오리는 삐삐 울기만 했다. 삐삐라고 이름 지었다. 일단 집으로 데려갔다. 삐삐는 물도 잘 마시고 고양이도 겁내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를 부모라고 생각하는 듯 했다. 건강해진 삐삐를 다시 학교에 데려왔다. 집은 에이포 상자면 충분했다. 상자가 갑갑할까봐 화분을 산책시켜 주었다. 하지만 삐삐는 우리 손에 안는 걸 더 좋아했다. 맑은 날은 밖으로 나갔다. 호기심 대장 삐삐. 풀도 곧잘 뜯어먹었다. 물놀이도 시켜주었다. 처음엔 얕은 물, 다음엔 좀 더 깊은 물, 마지막으로 수영할 수 있는 물 높이까지 스스로 수영을 터득한 삐삐. 정말 기특하죠? 삐삐는 물에서 똥도 싸고 먹이 사냥도 했다. 삐삐의 털은 솜털이었지만 물에 잘 젖지 않았다. 오히려 깃털같이 생긴 꼬리털만 젖을 뿐이었다. 삐삐가 갑갑할까봐 산책은 자주 나갔다. 하지만 바깥 세상을 구경하기보단 우리와 있고 싶어 했다.
우리를 구분하지는 못했다. 하지만 사람을 좋아하는 삐삐. 삐삐에게 우리 친구들을 보여주고 싶었다. 그래서 호수로 향했다. 호수에는 도전할 것 투성이었다.
안 돼, 거긴 아니야. 어, 순간. 예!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오리들도 만만치 않았다. 오리들은 우리가 준 밥만 먹고 삐삐를 공격했다.
삐삐도 크면 저렇게
겁이 난 삐삐. 우리 곁을 떠나려 하지 않았다. 호수물을 마셔본 것에 만족해야 했다. 호수에서 못한 수영을 교실에서 실컷 했다. 호수에서 못한 탐사도 학교에서 이어했다. 언제나 우리 곁을 따르는 삐삐. 가끔은 이런 실수를 하기도 했다. 삐삐의 날개의 솜털이 점점 빠졌다. 세모 모양이었던 날개가 닭날개 같이 변했다. 꼬리깃도 점점 길어졌다. 커져가는 삐삐를 위해 새 집을 장만했다.
나와봐봐, 나와봐봐. 내가 저기를 넣겠어. 어, 내 집 해도 되겠다.
산책 횟수도 늘렸다. 수영은 매일 했다. 늘 물에 들어가면 똥부터 누웠지만 제법 오리처럼 잠수를 하여 모이를 먹었다. 맑은 날에도 비가 오는 날에도 늘 함께했다. 삐삐의 다리는 점점 튼튼해지고 굵어졌다. 솜털이 빠지고 깃털이 나기 시작했다. 머리의 무늬도 진해졌다. 삐삐의 수영통도 작아졌다. 좋아하는 살구를 넣어주어도 먹질 않았다. 다시 호수를 찾았다. 처음엔 적응이 되지 않는지 우리를 따라 벽으로 걸었다. 곧잘 수영을 했지만 계속 우리를 찾았다. 마음이 급해 날개까지 썼다.
맑은 날 다시 갔다. 오리와 거위들은 여전히 사나웠다. 겁먹은 삐삐, 얼굴만 봐도 도망갔다. 우리를 보고 서둘러 빠져나왔다. 안쓰러웠다. 심지어 저 오리는 무늬를 보면 삐삐의 아빠가 틀림없는데 또 위협했다. 후추 좀 같이 쓰자. 얄미워. 삐삐야, 피곤했지? 호수에 다녀온 후 삐삐는 더 자랐다. 머리에는 초록빛이 돈다. 그토록 궁금했던 삐삐의 성별, 수컷이다. 날개 깃털도 제법 자랐다. 소리도 깨 하고 운다. 육십 일이나 잘 커진 삐삐가 기특해 파티를 열었다. 다들 집에서 삐삐가 좋아할 만한 것을 하나씩 싸왔다. 삐삐도 기분이 좋은지 답을 해줬다. 육십 일 파티 후 한 다리로 서서 자는 기술도 생겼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삐삐의 양 다리가 부러졌다. 호야가 장난을 치다 넘어지며 삐삐를 덮친 것이다. 한 달 반 이상 깁스를 하고 경과를 봐야 된다고 하셨다. 우리는 많이 울었다. 하지만 삐삐는 씩씩했다. 날개를 이용해서 산책도 하고
한 마리 먹었어.
우리가 잡아다 주는 달팽이도 곧잘 먹고
이미 다 먹었어. 어이구 맛있어. 잘 먹었네. 내 꽃받아 꽃을 먹어.
뜯어다 주는 풀도 먹었다. 우리도 삐삐를 보며 힘을 냈다. 그리고 구월 이십일 오늘 드디어 삐삐의 깁스를 풀었다. 오랜만에 목욕에 매우 신나하는 삐삐. 재활훈련이 남아있지만 걱정 마 삐삐야. 우리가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